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깜짝 놀랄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떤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한 온라인 투표 사이트 투표에서 당당히 일 위에 오르셨다는 소식입니다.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에서 진행한 한 투표에서 장민호님이 일 위에 오르신 건데요. 트로픽의 이번 투표 주제가 바로 뛰어난 말솜씨와 공감력을 가진 라디오 디제이가 잘 어울리는 스타라는 투표입니다. 장민호님은 이 같은 투표 주제에서 영상 제작 기준 현재 당당히 일 위에 오르신 상황이죠. 이번 투표 주제처럼 장민호님께서 목소리도 좋고 나긋나긋하시니 또 한 번 라디오 디제이 하셔도 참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정말 빈말이 아닌 장민호님께서 라디오 디제이를 또 하셔도 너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언제 한번 좋은 기회가 온다면 장민호님께서 꼭 라디오 디제이가 되셔서 즐거운 라디오 방송 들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. 장민호님이 트로픽에서 진행한 투표에서 당당히 이번에 일 위에 오른 소식 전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